안녕하세요. 서울에 사는 사십 대 초반 주부입니다. 사람 사는 게 다 힘들다고 하지만 정말로 너무 힘드네요. 이렇게 사연을 쓰는 이유는 모르는 사람에게라도 위로를 받고 싶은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제 나이 스물여섯 살 한창 이쁠 나이에 남편을 만났습니다. 직장 동료들과 맥주 한잔하러 들어간 호프집에서 남편을 처음 만났습니다. 시원한 맥주를 마시며 수다를 떨고 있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다가와 합석을 하게 되었고 심심풀이 땅콩이라는 생각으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잠깐 스쳐가는 인연인 줄로만 알았는데 우리의 인연이 지금까지 이어질 줄은 그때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남편은 저와 계속 연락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당시 저 또한 남자친구와 헤어진 지 한 달도 안 되었던 시점이라 이별의 아픔을 또 다른 사랑으로 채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건지 남편에게 연락처를 알려주게 되었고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몇 명의 남자를 만나보긴 했지만 연애 시절 남편은 이전 남자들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퇴근 시간이 되면 직장 앞에서 기다린다거나 제가 기침이라도 하는 날에는 열일 제쳐두고 약을 바리바리 싸들고 강제로라도 먹이는 모습 등 참 자상한 남자였습니다. 그런 남편에게 저는 순식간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남자만 만나면 일 년을 못 넘겼던 저는 남편의 사랑을 받고 일 년이란 긴 시간을 연인으로 함께했습니다. 남편의 나이는 저보다 여섯 살이 많았습니다. 결혼할 나이가 되어서 그런지 어느 날 갑자기 결혼을 하자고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결혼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긴 했지만 주변 직장 동료들이나 친구들도 하나씩 결혼하자 마음이 흔들렸고 무엇보다 저를 끔찍하게 생각하는 남편을 믿고 결혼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물론이고 주변 모든 사람이 결혼을 죽기 살기로 반대했습니다. 남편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이어서 직업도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지만 가장 큰 문제는 남편 집안 사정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은 장남이었고 부모님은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계셨습니다. 문제는 시골에 있는 막내 동생을 제외하고 성인이 된 동생들이 서울로 대학교와 직장을 다니게 되면서 같이 살고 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대학교 졸업반 남동생, 직장에 다니고 있는 여동생까지 세 명이 남편 명의로 칠십 퍼센트가 대출금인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서 그 집에서 신혼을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의 반대는 너무 거셌습니다. 남편은 몇 날 며칠이고 부모님을 설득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부모님이 문을 열어주지 않자 마당에서 한참을 무릎까지 꿇기도 하고 과일이며 소고기 등을 갖다 주면서 육 개월 가까이 공들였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이 너무 짠하다는 생각만 들고 꿈쩍도 하지 않고 반대만 하시는 부모님이 너무 미웠습니다. 결국 부모님에게 시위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집을 나가 남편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동생들과 생활해야 했지만 나이도 비슷했고 시동생 시누이란 생각보다는 가까운 친구처럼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오빠와 올케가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우리 집을 잠깐 설명하자면 삼남 이녀 중 저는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큰오빠와는 나이 차이가 스무 살 가까이 나고 다른 형제들과도 나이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그 덕분에 집안의 사랑이란 사랑은 모두 독차지하면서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특히 큰오빠와 올케는 저를 딸을 대하듯 사랑을 듬뿍 주신 분들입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 선물을 사오시고 제가 갖고 싶다는 건 이유를 막론하고 모두 사주었습니다. 그리고 사춘기 시절 제가 사고라도 치는 날에는 부모님 대신 학교에 찾아와 주신 분들도 큰오빠와 올케였습니다. 제가 결혼한다고 하자 당연히 큰오빠네는 반대를 심하게 했습니다. 오빠는 오 년 전에 지방으로 이사하게 되어서 서울에 올라오기 쉽지도 않았을 건데 딸 같은 동생이 집까지 나와 남자 집에 들어가니 많이 걱정스러운 마음에 찾아온 것입니다. 큰오빠는 저를 불러내어 근처 카페로 데리고 갔습니다. 너 정말 이 결혼을 하고 싶니? 라고 말하며 큰오빠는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물어봤습니다. 제가 아무리 큰 말썽을 부려도 매일 웃어주던 큰오빠가 그날만큼은 낯설게 보였습니다. 오빠, 나 그 사람이랑 너무 좋아하고 결혼하고 싶어. 라고 말하자 오빠는 한참을 창밖을 쳐다볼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큰올케가 여보, 우리가 아무리 말려봐도 아가씨 마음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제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큰오빠는 정말 후회 안 할 자신 있냐고 몇 번 물어보더니 후회 안 한다고 자신 있게 말한 제 손을 이끌고 부모님에게 갔습니다. 결국 부모님은 큰오빠와 올케의 설득으로 결혼을 승낙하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가족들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도 탐탁치 않아 하는 결혼 생활을 보란듯이 잘 살아보겠다는 생각으로 결혼이라는 문턱을 넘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변변치 못한 직장을 그만두고 남편과 함께 식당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주방을 도맡아서 하고 저는 홀을 위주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직원을 안 쓰고 부부가 운영하다 보니 매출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밥벌이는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 년 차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반대했던 가장 큰 이유가 그때는 감내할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시간이 점점 지나니 저도 모르는 사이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시동생들은 형수님 옳게 하면서 잘 따랐습니다. 하지만 밥은 따로 안 차려주더라도 항상 반찬은 내놔야 했고 각자 방은 본인들이 청소하더라도 공용적인 공간은 제가 다 청소를 해야 했습니다. 시동생들이 착하기는 했으나 도와주는 건 깔짝깔짝 해주는 수준이었습니다. 집안일과 함께 열두 시간 동안 식당에서 일해야 하니 점점 지친 것입니다. 무엇보다 자유롭게 다닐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고통이었습니다. 복장도 편안하게 다니고 싶고 솔직히 신혼도 즐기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집은 편안히 쉬는 곳이지만 식당 일이 끝나고 지친 몸을 이끌고 들어가는 집은 쉬는 집이 아닌 또 다른 일터로 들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시동생들과 동거 생활은 이 년이나 지속되었습니다. 한 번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에 취업한 남동생이 남편에게 직장도 얻었으니 따로 나가서 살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아쉬운 척 하면서도 속으로 쾌재를 부르고 있는데 남편은 너 결혼할 때 돈 모아서 가려면 월세 나가면 안 돼. 결혼할 때까지 불편해도 여기서 살아. 라고 명령조로 말하는 겁니다. 그 주둥아리를 정말 실로 꽉 깨물고 싶었습니다. 벌써 눈치챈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편은 장남이 동생들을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장남 마인드가 다른 사람보다 수십 배에 달하는 책임감을 가진 사람입니다. 반대로 처가에는 제가 막내라는 이유로 자기 집안의 십분의 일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그런 책임감이 멋져 보였지만 시댁에만 그런 책임감을 보이니 서운했습니다. 결국 남동생도 나갈 생각을 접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너무 이쁜 아이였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전념하기 위해 식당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만 아이를 돌보았습니다. 그리고 시동생들과 동거 생활도 끝이 났습니다. 같은 해 시누이, 남동생 모두 결혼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시동생들 결혼으로 인해 첫 번째 이혼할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두 시동생이 결혼한다고 하자 남편은 적금을 깨서 남동생 오천만 원, 시누이에게 삼천만 원을 주는 것입니다. 그 돈은 남편과 제가 열두 시간 동안 뼈 빠지게 일해서 번 돈이었습니다. 아파트 대출금 갖고 생활비하고 남은 돈을 아끼고 아껴 모은 돈이었습니다. 저는 무슨 돈을 그렇게 많이 주냐면서 천만 원씩만 주자고 이야기했지만 남편은 장남으로서 도리는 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제 반대에도 불구하고 눈물로 번 돈을 시동생들에게 줬습니다. 당연히 장남이 동생들을 챙기는 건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부잣집도 아니고 이제 아이도 태어났는데 힘들게 식당에서 번 돈을 그렇게 주는 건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착한 시동생들이었지만 그 돈을 고맙다고 받는 모습에 그러면 안 되지만 정말 얄미웠습니다. 그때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었지만 남들이 다 그러는 것처럼 아이 때문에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시골에 있는 막내 여동생이 서울에 있는 대학교로 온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집은 우리 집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당연하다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 반응에 더 미칠 노릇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아가씨 집도 있고 도련님 집도 있는데 왜 하필 우리 집이야? 라고 따져봤지만 벽에다 대고 이야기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막내 아가씨까지 우리 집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첫째 아가씨와 도련님과는 다르게 말도 더럽게 안 들었습니다. 매일 술 먹고 들어와서 오바이트하고 잠자는 사람들 다 깨우는 건 기본이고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도 키워야 하고 한참 어린 아가씨 술주정까지 받아줘야 하는 인생이 서글펐습니다. 그렇게 지치고 힘들 때마다 큰올케에게 전화했습니다. 엄마는 나이가 너무 많으셔 옛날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 이야기에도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엄마나 다름없는 큰올케와 전화하면 제 이야기도 잘 들어주시고 조언도 많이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막내 아가씨와의 동거 생활도 적응이 될 때쯤 또 한 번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시골에 계신 시아버지가 암에 걸리신 겁니다. 그것도 췌장암에 걸리신 겁니다. 말기는 아니었지만 상태는 상당히 좋지 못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동생들을 그렇게 챙기는 남편이 아버지에게는 오죽할까요? 시아버지가 투병하시고부터 주말마다 지방에 있는 대학병원으로 출퇴근을 해야 했습니다. 전라도에 있는 병원이라 왕복 열 시간은 좋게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가보는 게 바르다고 생각했지만 긴병에 효자 없다는 말처럼 이 년 동안 정말 한 주도 안 빼먹고 내려가니 너무 힘들었습니다. 시동생들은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남편이 같이 내려가자고 해도 두 달에 한 번 가는 게 전부였지만 남편은 그 잘난 장남이라는 이유로 매주 내려가야 했습니다. 남편은 아버지가 예후도 좋지 않아 가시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고 말하면서 싫어하는 저를 설득했지만 저는 살아야 할 사람은 먼저 살 궁리를 하고 시아버지에게 가는 게 바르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집 주 수입원은 남편이 일하는 식당에서 나오는데 이틀 동안 문을 열지 않으면 나가는 돈은 정해져 있고 수입은 줄어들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시아버지가 투병 이 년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남편이 시어머니를 모시고 올라오겠다는 겁니다. 혼자 계신 시어머니가 걱정된다는 게 이유로 앞으로 모시고 살겠다는 겁니다.
그 당시 시어머니 나이가 육십 대 중반이셨는데 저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요즘 육십 대는 예전처럼 노인도 아니고 기력도 팔팔하신데 친구들 다 있는 고향을 놔두고 서울에까지 올라오셔서 사시는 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더 시동생들에 이어 시어머니까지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싫었습니다. 남편의 생각은 확고했습니다. 시어머니를 모시기 싫어하는 저에게 남편은 시골에 땅이 많이 있어서 장남인 내가 재산을 제일 많이 물려받을 거야. 어머니가 아이 봐주시면 한결 편할 거야. 라고 말하며 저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몇 년을 모셔야 하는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이미 막내 아가씨와 같이 사는 상황에서 시어미까지 모셔야 한다니 그 조건은 저에게 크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시어머니 모시기 싫어 이혼할 수도 없고 올라오고 싶어하는 시어머니를 돌려보낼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우리 부부 아이 두 명, 시어머니, 막내 아가씨와 기나긴 동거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나마 막내 아가씨가 있을 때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 꼴보기 싫기만 했지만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아보니 부담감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시어머니는 여우 같은 스타일이었습니다. 멀리 떨어져 살 때는 그저 현모양처 스타일의 시어머니인 줄만 알았지 같이 살다 보니 시어머니의 여우 같은 스타일이 눈에 보였습니다. 본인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게 있으면 제 앞에서는 괜찮다 괜찮다 하시면서 남편한테 쪼르르 불만을 다 토로합니다. 대부분의 불만은 저에 대한 불만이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 말만 듣고 저에게 와서 뭐라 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가 친구도 한 명도 없는 곳에 올라오셔서 하시는 거라곤 매일 가는 등산이 전부라서 외로울 것 같다는 생각에 잘하려고 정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이간질은 계속됐고 그런 저를 나무라는 남편과의 생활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곤 올해 초 막내 아가씨가 속도 위반으로 갑자기 결혼하게 되면서 식구가 한 명 줄었다는 게 다행이라면 다행이었습니다. 그러던 올 삼월 엄마 같은 올케가 아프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올케가 암에 걸린 겁니다. 아직 나이도 젊은데 올케가 암에 걸렸다는 소리에 억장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그 소리에 바로 올케에게 달려가려고 했지만 수술 전이라 안정이 필요하다는 말에 마음속으로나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올케가 수술을 마치고 회복 중이라는 소리를 듣고 올케에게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식당 때문에 못 간다는 이유로 혼자 다녀오라는 겁니다. 올케 병원도 지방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세 시간이나 걸리기도 하고 남편 차를 타고 가면 수월할 텐데 남편에게 너무 서운했습니다. 비교할 것은 아니지만 시아버지가 투병할 때 왕복 열 시간을 주말마다 갔는데 그때 생각이 자꾸 났습니다. 큰오빠는 코로나 때문에 면회도 안 된다고 오지 말라고 굳고 말렸지만 큰오빠에게 힘이라도 돼주고 싶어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상보다 올케 상태는 심각했습니다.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고 올해는 넘기지 못할 것 같다는 말을 의사에게 통보받았다고 담담하게 말하는 오빠를 안고 한참이나 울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도 올케 걱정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바쁠 때는 식당 일을 도와주고 아이들도 케어해야 하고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었기에 집안일도 해야 했습니다. 참으로 사람이 이기적인 게 아픈 올케가 가끔 생각났지만 얼굴이라도 보고 싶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면회도 안 된다는 이유를 방패 삼아 불편한 마음을 없애려고 자꾸 노력하는 저 자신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 새벽 네 시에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새벽에 울린 전화벨 소리가 너무 무섭게만 들렸습니다. 그 전화를 받아버리면 왠지 올케가 영영 돌아오지 못할 곳으로 떠날 것만 같았습니다. 결국 그 전화는 올케가 천국으로 갔다는 전화였습니다. 왜 슬픈 예감은 비켜가지 않는지 전화를 끊자마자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자는 남편을 깨웠습니다. 당장이라도 달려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잠자는 자기를 깨웠다는 이유로 온갖 짜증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빨리 내려가 봐야 했기 때문에 계속 정신 차리도록 깨웠습니다. 정신을 차린 남편은 아직 직계가족도 아니고 다음에 가면 되지 꼭 가야 해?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일단 내려가야 했기 때문에 참았습니다. 시어머니에게 아이 두 명을 맡기고 장례식장으로 달려갔습니다. 내려가는 내내 저는 울었고 남편은 이 시간에 내려간다는 게 이해가지 않는다는 식으로 계속 투덜댔습니다. 그래도 참았습니다. 우리 부부관계보다 올케 언니에게 빨리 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병원 장례식장에 도착하자 아직 빈소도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았고 망연자실한 채 털썩 주저앉아 있는 큰오빠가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그리고 정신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후가 되자 남편이 제 손을 이끌고 나가더니 이 정도 했으면 됐으니 집에 올라가자고 말하는 겁니다. 화가 턱 밑까지 치밀어 올랐지만 상중이기 때문에 싸우기 싫어 참고 먼저 올라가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어머니 혼자 애 두 명 보고 있는데 얼마나 힘드시겠냐 라고 하며 올라가자고 계속 재촉만 했습니다. 그런 남편 말을 무시하고 다시 장례식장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결국 남편은 그날 바로 집으로 돌아갔고 저는 끝까지 남아 장지까지 갔다 돌아왔습니다. 장례 절차를 다 마치고 큰오빠가 가족들에게 편지 한 통씩을 나눠줬습니다. 그 편지는 올케가 죽기 전 힘들게 한자 한자 힘겹게 적은 편지였습니다. 큰오빠 말로는 마지막으로 올케가 가족과 지인들에게 감사하다는 마음을 편지로 썼다고 합니다.
저는 그 편지를 보고 흐르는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편지 내용에는 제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내용부터 고생하는 저를 보고 남편과의 결혼을 반대 안 한 본인을 자책하는 내용까지 몸도 힘들었을 텐데 또박또박 이쁘게도 적힌 글씨가 제 마음을 더 아려오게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자 남편과 말도 하기 싫었습니다. 마음은 마음대로 지쳤고 장례식장에서 보낸 남편의 행동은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집안 분위기는 냉랭했습니다. 시어머니가 계셔서 한 번도 집에서 티를 낸 적이 없었지만 이것저것 눈치 보기도 싫었습니다. 그렇게 며칠간 냉랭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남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참고 있던 모든 게 터지고 말았습니다. 아이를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막내 아가씨가 저 때문에 추석 때 못 온다는 겁니다. 장례식장에 다녀온 사람이 있으면 재수가 없다고 신생아를 데리고 가면 안 된다고 막내 아가씨의 시어머니가 가지 말라고 막았다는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직 손주를 보시지 못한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하소연했고 남편은 그러게 내가 직계가족도 아닌데 나중에 가자고 했잖아 라고 말하며 큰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너 같은 새끼를 만난 내가 바보다. 이혼해! 라고 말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전화하는 걸 다 들으셨지만 시어머니가 눈에 들어오지 않을 만큼 눈이 뒤집혀버렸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올 시간이 되었지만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지금 며칠째 집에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참지 않고 이혼을 하려고 합니다. 남편에게 연락이 계속 오지만 전화도 받지 않고 이혼하자고 메시지만 보냈습니다. 추석이 끝나면 변호사를 만나 양육권도 가지고 오고 받을 건 다 받아내려고 합니다. 불행 중 다행이라면 제가 돈 관리를 해서 경제권을 쥐고 있다는 겁니다. 지긋지긋한 남편을 벗어나 아이들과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모텔 컴퓨터로 사연을 쓰고 있는 것도 궁상맞고 웃기지만 이렇게라도 털어놓으니 속은 후련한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을 하려는 사람이 보이면 도시락을 싸서라도 말리고 싶습니다. 어른 말 들어서 나쁠 거 하나도 없다는 말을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